안녕하세요, 알디스입니다. 이어서 원자재 ETF 살펴볼게요. 뭐, 오늘은 특별히 캐나다 달러부터 볼게요. 캐나다 달러, 캐나다 달러가 시월에는 양봉이 되는 줄 알았는데 결국 음봉을 마감했습니다. 지난주 영상이랑 완전히 다른 그림이 되었어요. 지금 지난주 금요일에는 오십 선과 육십 선 위에 있었지만 지금은 오십 선, 육십 선 밑에 있죠. 그리고 윗꼬리까지 달린 모습입니다. 지금 오십 선과 육십 선이 지지권의 역할을 못하고 저항권으로 이제 작용한 모습입니다. 구월, 팔, 구, 시월이 이제 여기서 저항권으로 적용한 모습이고, 이렇게 될 경우 이제 아무래도 십일월에는 이십 선과 십 선 향해서 이제 가는 그림이 아닐까 이렇게, 이렇게 판단되는 그림이에요. 어, 시월이 양봉으로 마감했어야 에프엑스씨가 이제 좋은 그림을 그릴 수 있었는데 지금 이거, 이거 하나 때문에, 어, 관점을 많이 바꾸게 되었어요. 에프엑스씨 주봉, 주봉에도 결국은 이제 쌍봉 같은 그림을 그리고 있고, 어, 부정적인 다운스가 이제 이십 선 이격률에서 이제 발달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음, 지금 미국 주식시장도 쌍봉 같은 그림이 나오고 있죠. 음, 지금, 지금 전반적으로 시장이, 어, 달러 환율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 걸 여전히 볼 수 있습니다. UUP 볼게요. UUP 주봉부터 보면 결과적으로, 어, 신저가 경신하기보다는 바닥을 지지하면서 긍정적인 다운스가 발달을 했고, 마지막 주, 주, 마지막 주에 다시 시-, 주봉 십 선 위로 올라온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시, 음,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여력을 마련해둔 상태예요. 긍정적인 다운스가 이제 발달하면서 이제 위로 갈 가능성이 이제 높아진 그림이다, 이렇게 판단돼요. 지금, 음, 밑꼬리 달리, 밑에 꼬리 달리고 이제 위로 올라온 모습이에요. 어, 시, 시월을 이렇게 마감했기 때문에, 어, 십일월에도 달러 반등이, 어, 가능하겠다, 이렇게 파-, 판단이 되는 시점입니다. 원유 볼게요. 그래서 원유 롱, 롱을 조금 더 뒤로 밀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결과적으로 십 선, 결국 저항권을 작용하면서 내려온 모습이고, 주봉에서도 십 선, 이십 선과 멀어지고 있어요. 지금 이, 이 경률도 부정적인 다운스가 계속 발달하고 있다. 음, 그래서 최소한 일봉 또는 분봉상 또 원유가 긍정적인 다운스가 그려질 때까지는 원유 롱 포지션 좀 미루, 롱 포지션 취하는 걸 미뤄야겠다, 이렇게 생각드는 시점입니다. 에스씨오 볼게요. 지금 당분간 십일월까지도 달러 반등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진, 높아졌다. 어, 지난주 한 주로, 한 주 움직임으로 그렇게 이제 관점이 바뀌, 바뀌었어요. 에스씨오 볼게요. 음, 에스씨오 결과적으로는 오십 선과 육십 선이 또 지지권 역할을 하면서 올라온 모습입니다. 긍정적인 다운스가 에스씨오의 편에 있다. 음, 당분간, 어, 에스씨오가 오를 가능성이 높다. 현재는 이제 저항권 위치긴 합니다. 오십 선과 육십 선 음, 저항권 위치긴 하지만 일봉과 주봉상 긍정적인 다운스가 있기 때문에 일단 트렌드 자체는 에스씨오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천연가스 볼게요.
지금 천연가스는 그래도 음, 좋은 모습을 이제 그려가고 있어요. 지금 일봉상 긍정적인 다운스가 이제 발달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상태입니다. 백이십 선 이격률도 긍정적인 다운스가 이제 이어지고 있어요. 그 주봉상, 주봉상에서도 이제 십 선과 이십 선 위로 이제 올라오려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긍정적인 다운스. 어, 천연가스는 지금 단기 그리고 중기적으로도 상승을 하려는 듯한 그림을 보입니다. 월봉상에서도 여전히 긍정적인 다운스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어, 시월, 시월에는 월봉상 십 선 위로 올라가는 모습, 그리고 이십 선까지도 올라가는 걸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시점입니다. 엑스오피 볼게요. 어, 지금 원유 캐나다 달러, 캐나다 달러가 예상과 다르게, 어, 지금 시월을 음봉 마감했기 때문에, 어, 다시 원유를 좀 안 좋게 보게 되었어요. 그리고 엑스오피도, 엑스오피도 지금 주봉상, 주봉상 부정적인 다운스가 이제 발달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상태입니다. 계속 이격률의 고점이 낮아지고 있다. 일봉상에서도 부정적인 다운스가 이제 발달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엑스오피도 일봉, 일봉상, 일봉상 긍정적인 다운스가 나타날, 나타날 때까지는 좀 기다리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분봉상에서는 주가가 횡보하면서 긍정적인 다운스가 있기 때문에 아, 월화는 반짝 상승할 수는 있겠다. 원, 월화는 사십이, 사십이 불 대 사십삼, 최대 사십삼까지도 오를 여력은 있겠지만, 음, 결과적으로는 십일월에도 하락을 이어가는 트렌드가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드립 볼게요. 드립, 드립도 분봉 보면 주가 어디 못 가고 부정적인 다운스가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드립이 잠깐 주춤거릴 수는 있겠지만, 음, 지금 트렌드가 다시 드립으로 온 걸 볼, 온 것으로 보여요. 어, 결국, 음, 주봉 십 선 지지하면서 다시 올라온 모습이 그려지고 있고, 부정적인 다운스가 이제 발달을 안 했어요. 음, 그래서 이 트렌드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어, 캐나다 달러가 마지막 주 움직임 하나 때문에 관점을 바꾸게 되었어요. 음, 오일롱도 조심을 해야겠다. 지금 원자재가 다 같은 방향으로 갈 기세인 것 같아요. 저번 주만 해도 골드랑 실버는 떨어지더라도 원유는 롱으로 갈 거라 봤지만, 어, 지난주 관찰해보니까 결과적으로는 그냥 같은 방향으로 원자재는, 어, 같이 움직이는, 여전히 같이 움직이고 있다. 티엘티가 이제 월봉상 부정적인 다운스가 계속 발달하고 있어요. 어, 월, 시월에는 또 십 선이 백육십인데 그 밑으로, 밑에서 마감했습니다. 어, 티엘티가 십일월에도 이 하락 트렌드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부정적인 다운스가 중기적으로 형성이 되었어요. 뭐, 계속 말씀드렸지만 티엘티는 주봉상에서도 고점 형성 과정을 계속 만들고 있었다. 그래서 지금 티엘티가 이백 선 밑으로 다시 내려왔는데 지금 추가적인 하락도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시점입니다. 일봉상, 일봉상 계속 이격률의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트렌드. 음. 조금 더 낮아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TTT 볼게요. 그 얘기는 이제 티티티의 상승이 계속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티티티가 또 이제 지지권 밟고 올라온 모습입니다. 주봉상에서도 티티티가 티엘티보다 훨 좋은 그림이에요. 그림이에요. 음. 그 얘기는 이제 역, 역으로 생각해보면 어, 티티티가 오를 때는 이제 티엘티가 떨어지죠. 티엘티가 떨어질 때는 골드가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 얘기는 골드가 떨어진다는 얘기는 어, 달러 강세로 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어, 십일월, 십일월에는 어, 달러 강세, 달러 강세로 가고 원자재는 약세로 될 가능성이 높다. 음. Up and down은 있겠지만 중기적인 트렌드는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 음, 십일월은 그런 그 트렌드를 따를 것으로 보여요. 골드 볼게요. 음, 골드 결, 이제 지난주에 방향을 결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음, 지금 이 십 선과 주봉 십 선과 이십 선 사이에서 이제 나오면 방향이 결정될 거라 이제 말씀드렸는데, 어, 지난주 이제 하락으로 방향을 결정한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부정적인 다운스가 계속 발달될 가능성이 높다. 지금 오십 선과 육십 선 향해서도 갈 수 있는 그림입니다. 백, 대략 백육십 불대, 백육십 불대까지 떨어질 여력이, 어, 있는 위치다. 대략 십 퍼센트죠. 이백 선 백육십오. 그러니까 음, 장기 투자 아니면 롱 포지션을 좀 무리하게 취하려면 음, 이백 선까지 기다리는 게 좋겠다. 이백 선과 주봉상 오십 선, 그러니까 백육십 불대. 골드는 백육십 불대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백육십 초반대. 실버 볼게요. 실버는 결과적으로 골드 따라갈 거예요. 지금 부정적인 다운스가 발달하고 있고 아직 주봉 십 선과 이십 선 사이에서 나오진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 골드랑 티엘티 그림 고려했을 때 아무래도 하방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되는 그림이에요. 제트에스엘 볼게요. 실버 두 배 인버스. 음, 지금 달러 그림이랑 제트에스엘 그림이 상당히 유사합니다. 음, 결과적으로 어, 지지권 잘 밟고 올라왔고 지금은 저항권 없는 상태예요. 그 주봉 보면 어, 지지권 십 선 다시 밟고 올라오려는 듯한 모습입니다. 이격률이 계속 올라오고 있다. 지금 제트에스엘이 어, 추가적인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은 그림이다, 이렇게 판단돼요. 그 얘기는 어, 실버가 떨어진다는 얘기죠. GDX 볼게요. 음, GDX. 지금 일봉상 부정적인 다운스 형성된 걸 볼 수 있고, 어, 이 트렌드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돌아온 주 만약에 십 선까지 삼십팔 점 사오 현재가 기준으로 한 이, 삼 퍼센트 오르더라도 저항권 만나면은 거기서는 매도로 이제 대응하는 전략으로 가야겠다. 그래서 상승 시, 금광주는 상승 시 매도하는 전략. 음, 그렇게 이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주봉과 십선 사이에서 이제 나왔죠. 나왔고 이제 방향을 밑으로 결정했어요. 이, 이게 이제 주봉이기 때문에 중기 트렌드가 이제 하방일 가능성이 높다. 무리하게 롱 포지션 취하려면 오십 선과 육십 선까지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삼십이 점 이에서 삼십삼 점 이. 현재가 기준으로 한 십, 십오 퍼센트? 십, 십오 퍼센트 이상 떨어질 여력이 있는 위치입니다. 월봉 십 선 삼십사 점 삼삼. 음, 대략, 대략 십 퍼센트 정도 떨어질 여력이 있는 위치다. 월봉 십 선 만나러 가는 길이다 이렇게 판단돼요. 그래서 십일월, 십일월 말에 보면 여기 십 선 터치를 했을 것 같아요. 음, 더, 더, 다음 달, 다음 달 말쯤 보면은 어, 십 선을 터치한 그림일 것이다. 음. 그래서 십일월에는 지금 미국 주시장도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음, 월봉 십 선을 향해 가고 있는 그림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격률을 좀, 이격을 좀 좁히는 과정 이라고 이제 말할 수 있겠어요. 더스트 볼게요. 더스트가 목요일에는 저항권 만나고 잠깐 주춤거리고 있지만 긍정적인 다운스가 더스트 편에 있습니다. 지금 상승 트렌드가 더스트에 있다. 주봉에도 이제 이격률이 저점에 높아지고 있는. 그리고 이십 선 보면 십구 점 구. 음, 딱 저항권 위치긴 하지만 지금 이격률 그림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여기 위로 올라가면 또 저항권이 없, 없, 없는 거 볼 수 있어요. 저항권이 없죠. 여기 위에 오십 선까지 갈 가능성은 매우 적다고 보여지고요. 그 이 두세 배 종목이기 때문에 원래 세 배였는데 현재 두 배 종목이죠. 근데 왜, 왜곡되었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못 갈 걸 보고, 근데 어쨌든 단기적으로 그리고 중기적으로는 더스트의 이제 트렌드가 있다. 그걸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 금광주도 미국 주시장이랑 같이 올라왔죠. 미국 주시장이 같이 올라오면서 금광주도 같이 올랐고, 이제 현재 금광주도 하방, 하방으로 그림을 이제 틀었고, 그리고 미국 주시장 ETF 봤을 때도 테슬라가 아랫방향으로 튼 걸 볼 수 있었죠. 지금 그래서 어, 십일월까지도 개별주들, 그러니까 뭐, 뭐 전 섹터, 전 섹터가 하락하는 트렌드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음, 그렇게 판단됩니다. 그래서 어, 달러 강세가 이어질 것이다. 십일월에는 그렇게 이제 생각하고 있어요. 맨 마지막 날에 금요일날 반등했지만 저항권 위치입니다. 음, 저, 금광주 이제는 저항권, 저항권 오면은 매도로 접근하는 전략으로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음. 오십 선과 육십 선, 또 곧 조금만 더 오르면 저항권입니다. 저항권 오면은 이제 매도하는 전략으로 이제 가는 게 좋겠습니다. 십일월에는. 그럼 이렇게 이제 원자재도 ETF 리뷰 마칠게요. 감사합니다.